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유월 십칠일 엔비에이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필라델피아와 애틀랜타의 경기입니다. <clears throat> 필라델피아는 지난 사 차전에서 접전 끝에 애틀랜타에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전반에는 두 자릿수 리드를 잡아냈으나 후반 들어 경기력이 떨어지면서 분위기를 내준 것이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토바이어스 해리스와 세스 커리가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조엘 엠비드의 야투난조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애틀랜타는 지난 사 차전에서 역전승을 챙기고 시리즈 전적을 이 대 이로 만들었습니다. 전반에는 점수차가 벌어지면서 어려운 경기를 치렀지만 후반 들어 뒷심을 발휘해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트레이 영이 이십오 득점, 네 개의 리바운드, 열여덟 개 어시스트로 더블 더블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클린트 카펠라와 존 콜린스도 나란히 더블 더블을 완성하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지난 사 차전에서 엠비드가 상당히 지친 모습을 보였습니다. 후반 들어 시도한 야투가 모두 빗나갔을 정도로 컨디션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해리스와 커리의 슈팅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엠비드의 공격 부담을 조금만 줄여준다면 충분히 좋은 경기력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 차전은 홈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있는 필라델피아가 가져갈 전망입니다. 매일 공유되는 프로토 고배당 최종 조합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유타와 엘에이 클리퍼스의 경기입니다. 유타는 지난 사 차전에서 승리를 내주고 이 연승 뒤 이 연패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점수차가 큰 폭으로 벌어졌고 사 쿼터 뒷심을 발휘해봤지만 승부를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도노반 미첼이 삼 점슛 일곱 개 포함 삼십칠 득점, 다섯 개 리바운드, 다섯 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조던 클락슨의 야투난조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클리퍼스는 지난 사 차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시리즈를 원점으로 되돌렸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여유롭게 점수차를 벌리며 큰 위기 없이 승리를 따냈습니다. 카와이 레너드가 삼 점슛 세 개 포함 삼십일 득점, 일곱 개 리바운드로 맹활약했고 폴 조지도 삼 점슛 네 개 포함 삼십일 득점, 아홉 개 리바운드, 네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유타가 좀처럼 클리퍼스의 수비를 뚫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첼이 발목 상태가 완전하지 않음에도 분전하고는 있지만 마이크 콘리의 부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벤치에서 힘을 내던 클락슨 역시 패트릭 베벌리의 수비에 막혀 고전하고 있습니다. 레너드와 조지의 원투펀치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클리퍼스가 원정에서도 승리를 챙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엔비에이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